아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수련회 마치고 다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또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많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죠? 그 주제에 맞게끔 하나님의 선물, 성령님의 선물, 또 예수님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이 선물을 주시면은 선물을 빼앗아가려는 존재가 있는데 오늘 진짜 한번에 배웠던 부분 다시 복습하고 그리고 같이 또 말씀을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분 안에 뿌리를 내리고 라는 주제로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이라는 선물을 주시면은 그 선물을 빼앗아가는 존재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씨를 뿌리는 사람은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길가에 뿌려지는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에게 말씀이 뿌려질 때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 간다. 말씀이 뿌려지면은 사탄이 온대요. 사탄이 와서 말씀을 빼앗아 간대요. 그래서 우리가 선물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선물을 빼앗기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 뭔지 아십니까? 선물을 빨리 사용하면 돼요. 또 그리고 선물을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받은 선물을 예배 끝난 다음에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계속되는 말씀인데요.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십칠 절 읽어주십시오. 십육 절. 돌짝밭에 뿌려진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그렇죠. 여러분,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뿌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나무에게 물론 중요한 것이 뿌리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뿌리가 중요한 이유는 그 나무를 지탱해 줍니다. 바람이 불 때 중요한 건 뿌리예요. 뿌리가 흔들리면 나무 전체가 흔들리지만 뿌리가 흔들리지 않으면 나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뿌리가 깊이 박혀 있으면은요, 거센 바람에도 그 나무는 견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침대에 선전 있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않아서 편안하다고 하는데, 여러분, 흔들리지 않아서 편안한 게 아니라 뿌리가 깊이 박혀 있어야 편안한 것입니다. 나무의 뿌리가 깊이 내려져 있으면은 아무리 가물어도 또는 추운 겨울이라 하더라도 또 심지어 산불이 난다 하더라도 뿌리만 잘 박혀서 살아있으면 그 나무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 나무가 열매를 맺느냐 맺지 못하느냐도 뿌리가 어떻게 내려져 있느냐, 뿌리를 정말로 깊이 내렸느냐 못 내렸냐의 문제라는 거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삶에 정말로 뿌리가 잘 내려져 있으면은 그 삶은 열매 맺는 삶이 될 겁니다. 하지만 뿌리가 약하다면 그 삶은 열매 맺는 삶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미국에는요, 그 서부에 네바다주에 굉장히 대비되는 두 종류의 나무가 있습니다. 하나는 tumbleweeds라는 나무예요. 어떤 나무냐면은 이렇게 생긴 나무입니다. 이렇게 생긴 나무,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물기가 조금만 있어도 살아갈 수 있어요. 뿌리를 거기다가 살짝 내리고 살아갑니다. 근데 거기가 마, 마르잖아요. 특히 서부 지역, 캘리포니아 쪽은 건조하잖아요. 비가 안 오고 땅이 가물어서 물기가 없어지잖아요. 그럼 이 나무의 뿌리는 없어져 버려요. 잘라져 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굴러다닙니다. 이거 아시죠? 서부 영화 보면은 막 굴러다니는 풀들, 그죠? 아. 그래서 축축한 곳을 만나면은 실뿌리를 내리고 살지만 습기가 없어지면은 뿌리가 끊어지고 바람에 이리저리 굴러다닙니다. 그래서 이런 굴러다닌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식물의 이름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 나무를 회전초라고 불러요. 회전초. 이런 특성 때문에 미국에서 tumbleweeds라고 부르면은 한 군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정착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도는 외로운 사람들을 tumbleweeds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반면에 여러분, 이 나무 혹시 남경남이 잘 알 것 같아요. 여기 어디입니까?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이에요. 저 나무는 조슈아 트리라고 부르는 나무입니다. 여호수아 나무예요. 왠지 어 이렇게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 모양처럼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여호수아 나무, 조슈아 트리라고 부르는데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 척박한 땅이에요. 사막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근데 이 나무는 푸르릅니다. 왜냐면은 뿌리를 깊이 내린대요. 어느 정도로 내리냐면은 정말로 땅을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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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십일 미터까지 뿌리를 타고 들어간대요. 그래서 어떠한 가뭄에도 이 나무는 버티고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꽃도 피고요. 나무가 어떤 나무가 되고 그 나무의 미래가 결정되는 거는 나무의 뿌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어떤 미래를 가져갈 것인가, 나의 뿌리가 어떤 상태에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삶의 뿌리에 관련된 말씀으로서 두 가지 포인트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왜 세 가지 포인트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두 가지 나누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자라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자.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부터 칠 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그러므로 같이 읽어보게요. 자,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십시오.
아멘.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그분 안에서 살아가래요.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라고. 근데 예수님 안에 살아간다라는 그 표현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박고 세워져 있는 사람. 나무가 뿌리가 내려졌으면 서 있게 되죠. 그런 모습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습니까?
아멘. 다 대답할 줄 알았는데.
질문 들어갑니다. <laughs> 질문 들어갑니다. <laughs> 여러분, 예수님에게 뿌리를 내렸다는 게 뭘까요? 예수님에게 뿌리를 내렸다. 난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다. 뿌리를 박고 있다. 어떤 걸까요?
에너지를 예수님한테서
에너지를 예수님에게 받는 거.
아멘.
유범이 예수님께 뿌리 박고 있다는데
오직 예수님만 그 어, 어떤 어려운 경, 어, 환경에서도 예수님만 바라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
어떤 환경에서도 예수님만 바라보려는 마음. 또 예수님께 뿌리 내렸다는 게 뭘까요?
예수님한테 위로와 격려와 힘을 받는
예수님께 위로와 격려와 힘을 받는 것. 여러분, 제가 설, 할 설교 내용 다 하고 있네요.
아멘.
그 예수님에 따라서 뿌리가 따라 쫓아가는
예수님이 움직이면 뿌리도 따라 쫓아가요. <laughs> 그쵸? 어.
언니는 뿌리가
어, 그,
기반적인 철학에 사로잡히지 않는
요즘에, 요즘에 제가 많이 공부하고 있는 대목이 있다면 뭐냐면 뿌리예요, 뿌리. 뿌리라는 책도 보고 있고, 어, 뿌리 깊은 영성이라는 책도 있고, 뿌리를 내린 영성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책도 있고, 또 보니까 예수님께 뿌리 내린 삶이라는 책이 있어요. 원래 저, 저, 원래 제목은 깊이 뿌리 내린 삶이라는 주제인데 우리나라는 번역돼가지고 예수님께 뿌리 내린 삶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예수님께 뿌리 내린 삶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어지려면 하나님의 속도로 여행하라. 음. 하나님과 여행을 같이 하고자 하면, 하나님과 이어지고 싶으면 하나님이 움직이는 속도에 맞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공감되는 말인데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내가 뿌리 내려졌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속도에 내가 맞춰 살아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속도에 맞추길 원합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여러분 속도에 맞춰주길 원합니까?
후자가 더 강하게 행동. <laughs>
우리는요, 좀 조급해요. 더군다나 우리나라에 아주 유명한 문화가 있죠. 무슨 문화요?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요. 뭐든지 빠른 게 좋다 생각을 해서, 물론 이것이 뭐 인터넷 강국을 만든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편리해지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라는 걸 만들어 놨고 인터넷을 더 발달했는데 이게 사람들을 더 여유 있게 만들었냐? 그게 아니에요. 더, 더 사람들이 분주해지고 바빠집니다. 모든 게 빨리빨리 돼야 돼요. 그래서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예수님과의 관계도 우리가 그렇게 바라는 것들이 많아요. 기도하면 빨리 응답이 돼야 돼요. 왜 응답이 안 오지? 막 그럼 또 셀프 포커스 하죠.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왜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시는 거지? 하나님 뭔가를 보여주려면 빨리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내 갈 길 빨리 보여주세요. 그죠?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빨리 해결해 줘야 돼요. 하나님 빨리 해결해 주세요. 급해요. 내가 급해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어떤 삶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멈출 수 있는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멈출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힘이 언제 나는지 아십니까? 힘은요, 막 전력 질주할 때가 아니라 진짜 힘은요, 멈추었을 때 힘이 난다는 거예요. 한 예로 제가 이거, 이, 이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역도 경기예요. 역도 경기에는 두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인상과 용상이 있어요. 여러분, 인상이 뭔지 아십니까? 인상은 사람들이 뭐 인상 쓰는 드는 게 인상이라고 하고 용상은 용투리망 쓰는 게 용, 용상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인상은요, 한 번에 들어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탁 들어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용상은 어떻게 합니까? 용상은 중간에 어깨에 한번 딱 올립니다. 그랬다가 멈췄다가 힘을 모아서 팍 들어올리는 거예요. 어느 게 더 많이 들어올릴까요? 멈췄다 들어올릴 때 더 많이 올릴까요? 한 번에 확 더 많이 올릴까요? 맞아요. 멈췄다 들어올릴 때 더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원리가 그거예요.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께 뿌리 내리고 살아간다는 것은 잠시 멈출 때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만든 자연을 한번 보세요. 사자가 언제 멈추는지 아십니까? 사냥감이 딱 눈앞에 보였을 때 사자는 일단 멈춥니다. 달리기 직전에 멈추어요. 보이면 빨리 가서 잡는 게 아니라 딱 멈추고 기다려요. 힘을 모았다가 순간적으로 치고 나갑니다. 그러기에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잘 아는 게 여러분 대나무. 대나무가 왜 곧게 자라는지 아십니까? 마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마디가 맺어지는 순간은요, 대나무가 멈춘 순간이에요. 그 멈춤이 있기 때문에 더 반듯하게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삶이 그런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잠시 멈출 수 있는 것. 우리 삶의 뿌리, 저는 영혼 또는 마음이라고 부를 수 있고 싶어요. 왜냐하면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생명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뿌리가 원래 그잖아요. 보이지 않지만 그 나무가 살아있느냐 죽었냐는 뿌리가 어떤 상태인 것 같아요. 우리의 영혼, 우리의 마음, 이것이 뿌리인데 우리 영혼, 여러분 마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시끄러운 거 좋아해요? 아니죠. 여러분의 영혼은 분주한 걸 좋아합니까? 막 뭔가 막 움직일 때 여러분의 영혼이 신나가지고 막 움직여요? 바빠가지고 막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막 청소도 하고 하면서 막 여러분 마음의 영혼이 평안해가지고 막 역시 이래 그렇습니까? 우리 영혼의 특징이 있는데요. 시끄러나, 시끄럽거나 분주한 걸 싫어해요. 또 하나는요, 산만해지면 불안해져요. 아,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불안하지? 그때 언제입니까? 산만할 때예요. 그죠? 차분하게 가만히 앉아서 조용히 멈춰 있는데 영혼이 불안하다? 물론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은요, 빠른 것보다는 느린 것을 좋아해요. 차분하게 가는 거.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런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영혼은 속도보다 깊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얼마나 빠르냐보다 얼마나 깊이 있느냐. 예수님께 뿌리 내린 사람은 영혼을 돌보면서 하나님의 속도에 자신을 내어 맡길 수 있는 사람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멈춘다는 거예요. 여러분, 멈추는 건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건 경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은요, 멈춰야 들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보여주는 건요, 멈춰야 제대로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눈을요, 움직이면서는 제대로 못 보게 만들어놨어요. 멈출 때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멈추었을 때 제대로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멈추었을 때 제대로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멈춤. 저는 예수님께 우리가 뿌리를 내렸다면 잠시 멈출 수 있는 삶. 예수님께 뿌리 내리는 삶은 내 영혼과 마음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갈 수 있는 삶. 그것이 예수님께 뿌리를 내린 삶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내렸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속도에 하나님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도에 여러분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요. 두 번째는 말씀에 뿌리를 내리라입니다. 말씀에 내리를 뿌리를 내리라. 시편 일 편부터 일 자, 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이 먼저 읽고 제가 두 번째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라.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아멘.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나무는 철 따라 열매를 맺는다. 열매 맺는 삶. 어떤 삶인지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삶이 어떤 사람인지 그 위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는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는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사람의 삶은 말씀에 뿌리를 내린 삶이라는 겁니다. 말씀에 뿌리를 내린 삶은 마찬가지예요. 말씀에서 공급받는 거죠, 영양분을. 그죠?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에 뿌리를 내렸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아십니까? 내가 지금 뿌리를 어디 내리고 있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말과 행동으로.
말과 행동으로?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말씀을 즐거워하는지 보면서 그 사람이 어려울 때 비슷했어요.
아.
그 사람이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는 그 사람이 어디에서 힘을 얻고 있는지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영양분을 어디에서 받고 있는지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오늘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람이라면 말씀으로부터 영양분을 받을 거예요. 근데 엉뚱한 곳으로부터 영양분을 받고 있다면, 엉뚱한 곳에서 힘을 얻고 있다면 그건 뿌리가 거기에 내려져 있는 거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 보인다고 아무데나 뿌리 내리지 마세요. 좋아 보인다고. 여러분, 아, 때론 사람들이요, 목사에게 뿌리를 내려요.
음. 저한테 뿌리 내리지 마세요. <laughs> 때로는요, 부모는요, 자식에게 뿌리를 내려요. 자식으로부터 뭔가 에너지를 받으려고 할 때가 있어요. 또 자식은요, 때로는 부모에게 뿌리를 내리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죠? 또는요, 어, 또는요, 친구에게 뿌리를 내릴 때도 있어요. 그죠? 아, 내가 힘들 때, 그래, 목사님은 전화해야지. 힘을 좀 받아야 되겠어. 뭐 나쁜 마음은 아니에요. 때로는, 아, 그래, 내 친구한테 전화해야지. 내 뿌리가 거기 내려져 있는 거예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어디에서 영양분을 받고 있는지. 여러분, 이 모든 사람은요, 사랑해야 될 대상이지 뿌리를 내릴 대상이 아니에요.
맞아요.
내가 그 뿌리 냈다면 여러분 크게 실망할 겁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교회에도 뿌리 내리지 마세요.
아멘.
교회에 뿌리 내리지 마세요. 아, 무슨 말입니까? 교회에 뿌리를 내려야죠. 저는 여기에 뼈를 묻었습니다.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다 묻지 마세요. 왜 여기다 묻습니까? 잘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이 아니에요. 교회가 하나님이 되는 순간, 왠지 그 단체의 그 모임에 뿌리를 내리는 순간 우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멘.
우상이 뭔지 아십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외에 뿌리 내리면요, 그게 바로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잘못 뿌리 내리면요, 관계에서 상처받습니다. 나중에 뿌리 잘못 내려가지고 영양분 받다가 이상한 거 받아 먹어요. 또 안 좋아요. 그리고 말라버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요, 상처받고 그 다음에는 덤불 위주가 되는 겁니다. 굴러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덤불 위주가 돼가지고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 왜 말씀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지 아십니까? 말씀은 변하지가 않아요. 말씀은 가물지도 않아요. 그냥 항상 그대로 있어요. 변하지 않는 겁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 꾸준하게 흐르는 시냇가, 사시사철 흐르는 시냇가, 고여지도 않고 흘러갑니다. 그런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말씀에 뿌리를 내렸으면 좋겠어요.
네.
한번 돌아보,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오늘 어디에서 영양분을 받고 있는가? 내가 무엇 할 때 힘을 받는가?
말씀에서
내가 사람을 만날 때 힘을 받는다. 그 사람의 뿌리 내린 겁니다. 여러분, 위험해요.
말씀에서
그죠? 때로는 막 이 관계에서, 이 모임에서 막 힘을 받을 때가 있어요. 물론 필요해요. 사랑하기 때문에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의 뿌리를 냈으면 괜찮아요. 근데 거기에서 무엇인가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뿌리를 냈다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위험해요. 그러기에 말씀에다 뿌리를 내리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기 위해서 오늘 저는 뿌리라는 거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여러분 좀 오늘 예수님께 뿌리를 내렸다면 오늘 예배 끝난 다음에 또는 집에 가서도 여러분 뭐 한 시간이건 뭐 삼십 분이건 한 시, 한 시간이건 뭐 두 시간이라도 잠시 멈춰 보세요. 아니면 이번 주라도 한번 멈추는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말씀이 들리는지 여러분의 영혼을 돌보시길 바랍니다. 영혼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영혼이 뿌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뿌리를 잘 돌봐야 나무가 잘 자랍니다. 뿌리를 다시 돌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이 어디에서 영양분을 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때로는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어떤 막 뉴스를, 뉴스가 아니라 어떤 막 엔터테인먼트, 뭐 영화나 막 이런 걸 보면 힘을 얻을 때 있잖아요. 잠시 내릴 수 있어요. <laughs> 하지만 그게 우리의 뿌리가, 뿌리의 근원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돼야 된다는 거죠. 때로는 관계에서 힘을 받을 수도 있어요. 좋은 겁니다. 서로가 예수님께 뿌리를 내렸을 때, 말씀에 뿌리를 내렸을 때는 서로 힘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닌 단지 그 모임에서 인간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모임에 대한 뿌리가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말씀에 뿌리를 내려서 정말로 튼튼하게 자라서 흔들리지도 않고 열매 맺는 그런 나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성찬하도록 하겠습니다.